점점 더 해원은 최악의 방법으로 복수를 하고 있는데요. 자신은 아무것도 안 한 척, 도와주는 척 하며 호수의 납치를 종용하는 것은 물론 현성에게 최악의 선물도 보냈습니다. 희주 언니에게라고 했지만 과연 그게 희주에게 보낸 걸까요? 희주의 가족 중 누군가 다른 사람의 붕괴를 보고 싶었을 해원. 그래야 희주가 불행해질 것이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 행동들이 자신에게 그대로 돌아갈 것이라는 건 생각 못한 것 같은데요. 이런 해원을 어떻게 사랑하고 감싸줄 수 있을까요? 점점 더 괴물이 되어가는 해원의 곁에 있을 수 없는 우재. 어쩌면 우재의 마음이 더 공감 가게 됩니다. 과거 돈이 없지만 반짝반짝 빛이 나던 해원과 해원의 그림을 사랑했던 우재. 물론 희주를 만나며 사랑의 감정이 소용돌이쳐 해원을 두고 도망쳤지만 그로 인해 해원이 이렇게까지 망가졌다고 하지만 이제는 선을 넘어버린 듯 보이는데요. 그런 해원을 보며 우재는 처음엔 자신이 무언가 잘못을 해 해원에게 미안한 감정으로 곁에 있었을 것입니다. 서서히 자신이 함께 있음에도 서로를 보는 것이 아닌 누군가를 망가뜨리며 살고자 하는 해원은 스스로가 얼마나 망가졌는지도 모르고 있는데요. 우재 또한 그런 해원이 이제는 끔찍하고 괴로울 것입니다. 할아버지의 말대로 모든 걸 놓지 않고 끝끝내 붙잡고 있는 해원. 멈춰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멈추지 못하는 건 이미 선을 넘어버린 자신을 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런 해원을 통해 이미 알고 있음에도 사진으로 한 번 더 희주와 우재의 불륜을 눈으로 확인하게 된 현성. 괴로움에 잠도 못 이루고 있는데요. 서로의 비밀을 마음속에 품고 있을 때 평온했지만 비밀들이 겉으로 나오자 희주와 현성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또한 두 사람의 흔들리는 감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시어머니 영선. 아일랜드로 유학을 갔던 희주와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도 시간이 겹쳐있는 우재를 의심하기 시작하자 결국 끔찍하게도 아끼는 호수의 유전자 검사를 하는데요. 물론 이 검사의 결과는 희주를 살릴 수 있는 무기가 될 수 있겠죠. 희주는 과거 바닥부터 시작해온 여자인지라 자신의 단점이 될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확인했을 것입니다. 아일랜드에서 한국으로 돌아왔을 당시 희주는 호수의 유전자 검사를 이미 했을 것 같은데요. 현성의 아이가 아니라면 이 집안에서 들키지 않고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비상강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성의 아이이기 때문에 함께 유학생활을 마치고 돌아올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현성 그리고 함께 지내던 우재는 모르고 있었겠죠.
우재는 기억을 찾기 위해 또다시 해원을 떠나 아일랜드로 돌아갑니다. 그곳에서 기억을 완전히 찾아버린 우재는 희주를 망가뜨리러 다시 돌아올까요? 오히려 해원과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수를 하면서도 스스로 죽어가는 해원을 보며 자신은 그래도 한때 사랑했던 희주의 행복을 바라며 아일랜드에서 살아갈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해원은 또다시 자신을 떠나 아일랜드로 돌아간 우재를 보며 희주에게 마지막 복수를 끝내려다 희주의 손에 죽게 될 것 같네요. 마치 일 회 속 희주의 손에 죽는 누군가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현성과 희주는 이혼을 하게 될까요? 아마 현성은 자신의 비밀을 아무도 모르게 한다면 지금처럼 완벽했던 가정이 그대로 유지될 것이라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런 현성의 곁에 이제는 장식품 마냥 머물러야 하는 희주일 것이고요. 희주는 그전과 다른 현성이 괴롭지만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이 모든 것을 놓치기 싫어 처음엔 떠난다고 하지만 떠나지 못할 것 같네요. 모두 내려놓기엔 희주에게 너무 달콤한 인생이죠. 호수의 유전자 검사가 희주와 현성의 목숨줄이 되어버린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 비상강은 해원을 처음엔 이해하려 했지만 서서히 이해할 수가 없게 되었는데요. 뒤에서는 주영이를 끊임없이 챙겨주며 아빠와의 관계도 종료시켜 버려놓고 주영이의 아빠는 결국 최악의 범죄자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자신이 건넨 드라큘라 가면까지 주며 주영의 아빠를 꼬시다시피 한 해원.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주영의 아빠는 결국 해원의 말을 듣고 충동적 행동을 멈추지 못했는데요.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건 일부러 녹음한 음성 파일이죠. 혼자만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은 해원. 어쩌면 치밀하게 모든 걸 준비했을지도 모르겠네요. 희주의 가장 소중한 것을 숨기고 그 감정을 느끼도록 해주고 싶었던 걸까요? 또한 지난번 비상강의 뇌피셜대로 역시 해원은 우재의 아이를 임신한 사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일 회에서 해원은 아이가 끊어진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우재의 아이를 임신한 채 갑자기 사라진 우재를 찾던 해원은 자신의 앞으로 온 사진 한 장을 보곤 충격에 자살 시도를 합니다. 그때 구해준 사람이 바로 할아버지인데요. 아이를 임신한 채 자살 시도까지 했던 해원은 아이까지 잃게 되며 모든 걸 내려놓게 되어버린 것 같네요. 그리고 우재와 희주의 모든 관계를 과거부터 알고 있던 현성, 비상강은 현성이 이미 둘의 관계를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시점은 바로 우재가 사고를 당한 후인 것 같습니다. 현성은 우재를 찾아가 감히 또 자신의 아내를 찾냐고 말을 합니다. 또 라는 것은 우재가 무의식 중 희주를 찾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현성은 아일랜드로 갔다가 우재를 차로 쳐 사고를 낸 후 괴로움에 치료를 해주던 중 살짝 정신이 돌아온 우재가 희주를 찾으며 둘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해원과 우재가 등장하며 점점 확신을 하게 되고 호수의 생일날 보내온 두 사람, 아니 호수까지 세 사람 사진을 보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현성의 불안감은 의심으로 가득 차게 되고 이제는 둘이 다시 만난다고 생각까지 하게 되며 희주에게 자신이 알고 있다는 걸 말하게 되었습니다.
희주는 그런 현성에게 미안해 떠나라고 한다면 떠난다고 말을 하지만 현성은 그런 희주를 떠나지 못하게 막을 것 같습니다. 해원과 우재의 등장으로 완벽했던 두 사람의 가정이 무너져 내린 것이 자존심 상했을 현성. 현성은 끝까지 지키려 할 것 같습니다. 희주는 그런 현성의 곁에 무조건 남아있어야 하겠죠. 죄책감에라도 말이에요. 점점 최악의 상태로 변하고 있는 해원. 엄마까지 부동산 사기를 당하고 있는 듯 보이는데요. 차라리 사기를 당하고 모두 잃고 갈 곳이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사는 게 퍽퍽해야 자신들 살 생각만 하고 살 테니 말이에요. 행복할 수 없는 관계 속의 내 사람. 해피엔딩이 될 수 없는 드라마 너를 닮은 사람 십삼 회 예고 뇌피셜이었습니다. 비상강은 다음 뇌피셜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